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충청도 여행을 갑니다. 친구들이랑 같이 예산시장을 갈 거예요. 그 전에 맛있는 빵집도 갈 거니까 오랜만에 맛있는 빵집도 보여드리고 예산시장 가는 것도 보여드리고 맛있는 거 먹는 거 많이 보여드릴게요. <laughs> 귀여워. 타코야, 안녕. 뭐해?
네. 저 빨대 두 개 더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바닐라 크림콜.
아이고, 감사합니다.
난 이제 얼죽은 못해. 끝났어 나는.
이거 먹어봐야겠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에그타르트를 하나 먹겠소.
나도 에그타르트 하나 먹어야겠다.
에그타르트는 진짜 나 갓 나온 거 먹어야 돼.
하나 다 먹을 거야?
진짜 제일 맛있어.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지?
너무 맛있어.
그치?
먹어볼 사람.
그거 뭔데?
모찌.
새로 나왔나 보다 모찌빵. 저번엔 없었잖아.
온인 것 같아.
뭔가 되게 빵이 쫀득쫀득.
그러니까 뭔가 빵피가 되게 쫀득쫀득해 보인다.
아, 원래 모찌빵 이런 느낌인가?
맛있어?
오, 원래 모찌빵이네?
오늘 이거 왜 이렇게 줄줄 흐르지?
이거 또 먹었다.
물티슈도?
아, 맞아, 맞아, 맞아.
시작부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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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와, 계열받아. 20km 돌아가고 말지, 씨.
내가 직진해 된다 했다. 조금씩만 주차 구역을 더 줄여도.
근데 주차장 진짜 크다.
아니 사실 이 사이까지는 그냥 주차를.
오, 충청도 왔어. 이거 봐. 일로 와요.
그러게.
감사합니다.
그거를 판에 빌려.
뭐가 맛있어요?
저희 고기랑 국수 먹었거든요.
고기요?
혹시 이거는 어디서 빌려?
이거.
저쪽이나 이쪽에서 빌리면 돼.
아, 네. 아, 불판 빌려주는지. 아, 네. 감사합니다.
내가 불판 빌려올게. 저. 아, 이거 느낌이 옛날
어떤 거?
별 그려져.
아, 불판 빌려주는 집에서 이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상차림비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마실래? 뭐 마실래? 너 근데 코카콜라가 없다.
그럼 나는 칠성제로. 언니는?
안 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위에 거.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조심, 조심.
아, 줄 진짜 길다. 그리고 삼겹살이랑 도래창 1인분씩 사왔습니다. 오, 이게 뭐고 이게 뭐야?
간장 후라이드.
아, 간장 후라이드? 이게 도래창이라는 건데 곱창에 붙어있는 근막 같은 거래요. 근데 이름이 곱창에 도래 도래 붙어있어서 도래창이래요. 제가 장난치는 것 같지만 진짜입니다. 친구들이 한두 명씩 오기 시작해서 음식이 쌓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비빔국수, 잔치국수, 들기름 막국수입니다.
다 맛있어요. 지금 좀 찍어보라 했어요, 튀기는 거. 저기에 그 양경민 선수 있거든요.
응.
한화.
제일 오래 걸렸네, 저게.
소스 뿌렸어요?
이거 지금 하나는 뿌렸어. 지금 이거 포스 멈춰놨어.
아,
아, 진짜?
너무 오래 걸려서.
와, 미쳤다.
신기하다. 얘는 좀 기름져가지고 얘랑 먹어야 돼.
와.
이거 직접 손으로 말더라고요.
음, 그랬장.
김 싸가지고.
이게 양념 안 뿌린 건가?
느끼하면 얘랑 먹어.
이게 안 뿌린 거.
맛있어?
음.
고기튀김 맛있다.
맛있다.
와, 이거 진짜 제일 맛있다.
예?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한 박스씩 사는 이유가 있어. 그리고 그러니까 한 입 먹자마자 육즙이 막 터져 그냥.
가서 구경해.
그래, 구경. 뭐가 많네. 이거 맛있겠다. 뭔가 귀엽게 나온다. 다 먹었어.
누가?
아까 여기에 숨겨놨잖아.
노즈워크 해준 거.
아, 그랬어?
이것도.
이거 노는 거 아니었어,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간식 숨겨놓으면은 이제 자기가 이제 냄새 맡으면서 찾아가지고.
오, 다 먹었네. 여기도 아까 넣었잖아.
응?
가서 인사해줘.
어,
안녕.
어, 관심 있어. 좋아하겠다. 얼굴까지.
기분 최고인데?
그러게.
우리 이제 친구가 되는 거야?
이렇게.
야, 쇠가 뭐야? 열을 전도하지.
아, 이거 꼬들 아니야. 아, 선생님 이거 꼬들 아니잖아요.
노꼬들인데 이거.
아니야, 이거 딱이야, 딱.
아니, 손잡이를 되게 그거네.
이거는 돼. 아.
아니, 이게.